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큐멘터리와 또 11월의 신곡 발표가 확정이 됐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아티스트 임영웅의 스케줄이 등록이 됐습니다. 볼게요. 10시 임영웅 우리들의 이야기 11월 10일 목요일 10시부터 11시 55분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고 방영이 좀 확정이 된 상황이죠. 스케줄을 정리를 해보면은 순서가 이래요. 10월 20일 목요일 부산 앵콜 티켓 오픈, 27일 목요일 서울 앵콜 티켓 오픈, 31일 멜론뮤직 티켓 골드 등급 이상 선예매, 11월 2일 수요일 멜론뮤직 전체 회원 선예매, 그리고 11월 3일 지니 아이돌 플러스 인기상 종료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11월 4일 그리고 멜론뮤직 유료 회원 일반 예매, 11월 8일 화요일 7시에 지니뮤직 어워드 시상식이에요. 아티스트 임영웅이 출연을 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죠. 또 10월 10일 목요일 밤 10시에 임영웅 101 다큐 방송 하고요. 또 11월 26일 멜론뮤직 어워즈 고척 스카이돔에서 시상식이 진행이 됩니다. 여기도 아티스트 임영웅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12월 2일에서 4일 앵콜 부산 공연을 하고 10일부터 11일까지 서울에서 앵콜 콘서트를 하죠. 11월에 정말 엄청난 스케줄이네요. 아티스트 임영웅의 다큐멘터리가 드디어 공개가 됩니다. 저는 기사가 나오는 상황인데요. 임영웅 101 11월 10일 방송하고 이렇게 사진도 함께 실렸네요. 내용이 좀 공개가 됐거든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콘서트 I'm Hero가 임영웅 101로 재탄생돼 팬들의 눈길을 모은다. 11월 10일 밤 10시에 TV조선을 통해서 방송이 된다. 이 방송이요, 다큐멘터리 형식이에요. 또 소속사인 물고기 뮤직이 제작을 맡았습니다. 콘서트를 준비를 해야 하는 임영웅의 다양한 모습과 준비 과정, 또 현장의 생생한 반응, 또 비하인드 영상이 담길 예정입니다. 또 아티스트 임영웅의 잔망미와 또 공연을 준비하면서의 고심, 노력, 고뇌, 연습, 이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영웅시대 팬들과의 시간도 감동적으로 그려서 정말 콘서트 당시의 열기와 설렘을 가득 담아낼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을 기다렸는데요. 이게 티빙에서 나오냐 아니면 임영웅 유튜브에서 나오냐, 굉장히 궁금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방송을 통해 송출이 됐습니다. 사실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 아티스트 임영웅의 유튜브에서 나오는 것도 너무너무 좋은데 사실 TV로 나오는 것도 너무너무 좋거든요. 큰 화면에서 직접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또 이런 게 한번 방송이 되면 아티스트 임영웅의 실력, 노력하는 모습, 이 모든 게 전 국민이 TV만 틀면 볼 수 있게끔 나온다는 얘기죠. 너무나도 큰 의미인 것 같고 또 눈에 들어오는 게 있죠. 바로 제작을 소속사 물고기 뮤직에서 맡았다는 거예요. 신정훈 대표님 정말 임영웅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좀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내 가수에 대한 사랑이 큰 거죠. 또 이렇게 제작을 물고기 뮤직에서 했기 때문에 더욱더 아티스트 임영웅의 의견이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정말 아티스트 임영웅의 날것, 생생한 모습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좀 아닐까 기대가 됩니다. 또 두 번째, 많은 분들이 지금 방송에서 하는 거 너무너무 반가운데 왜 T조에서 하는 걸까요? 라고 궁금해하실 거예요. 왜 T조에서 할까요? 결국은 이제 임영웅님과 소속사 측의 결정이겠지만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아티스트 임영웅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을 알렸잖아요. 그것에 대한 보은의 의미가 아닌가 싶어요. 영웅님이 직접 시상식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제가 많은 분들에게 이름을 알렸고 항상 감사했습니다 하면서 방송사의 제작진들에게 좀 감사한 마음을 전했거든요. 그런 보은의 의미가 좀 아닌가 싶어요. 또 임영웅님이 KBS 아침마당에서 또 많은 분들에게 이름을 알렸잖아요. 그리고 KBS 단독 콘서트 We Are Hero를 진행을 했죠. 참 행동 하나하나가 바릅니다. 사실 뭐 트롯맨들과 이제 임영웅님이 TV조선과 함께 일을 했잖아요. 정해진 이제 계약 기간 동안 일을 했는데 그 기간 동안 다 좋지는 않았어요. 중간중간에 속상한 일도 있다, 녹화 때문에 시상식에 가지 못하는 일도 있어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 일도 있었는데 아티스트 임영웅은 그럼에도 시상식에서 제작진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했죠. 지금 이것도 그런 의미가 아닌가 싶어요. 정말 마음이 크고 그릇이 넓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신에게 기회를 제공해준 TV조선에 또 이런 커다란 선물을 좀 주는 모습입니다. 국민 가수라는 칭호가 정말 어울리는 이제 그런 행보가 아닌가 싶어요. 노래를 잘하는 건 당연한 거죠. 거기에 아티스트 임영웅 이런 심성과 넓게 넓게 좀 헤아릴 줄 아는 그런 큰 그릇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은하스타님 이거 어떻게 아셨어요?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데 일단 이게 인스타그램에 굉장히 많이 퍼져 있었어요. 제가 본 것만 수십 개가 넘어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정말 있었습니다. 또 반가운 소식이 있죠. 아티스트 임영웅이 신곡을 또 발표를 합니다. 기사를 보면 임영웅은 이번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약 6개월 만에 신곡을 선사한다. 벌써부터 기대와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팬들 반응 엄청 뜨거워요. 아, 너무 좋아. 소리 질러. 신곡은 또 언제 준비한 거야. 많은 분들이 정말 한마음으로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또 지금 이제 이런 사진이 벌써 만들어졌네요. 보면은 임영웅 101 설렘으로 쓴 우리들의 이야기 11월 10일 목요일 밤 10시 TV조선 딱 나와 있네요. 이거를 이제 혹시 인스타그램이나 뭐 네이버 블로거나 페이스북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요, 이걸 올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보고 방송을 통해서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의 생생한 모습을 좀 볼 수 있으니까요. 또 이번에 앵콜 콘서트 티켓팅 같은 경우도 매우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갈 수는 없잖아요. 티켓팅을 성공한 소수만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전 국민에게 아티스트 임영웅의 생생한 공연 준비 모습과 정말 다양한 비하인드를 볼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또 반가운 소식이 있죠. 바로 앵콜 콘서트 티켓팅에 성공하신 분들은요, 아티스트 임영웅의 신곡을 공연에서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마 임영웅님이 안 부를까요? 부를 확률이 굉장히 높죠. 신곡인데요. 이로써 티켓팅이 더욱더 치열해진 게 확실해졌습니다. 부산과 서울 정말 역대급으로 피 튀기는 전쟁이 될 것 같아요. 많은 팬들이 이제 이 다큐멘터리와 신곡 발표 기사를 보고 와, 콘서트 정말 티켓팅하기 더 어렵겠다라는 걱정을 많이 했대요. 분명히 기쁜 소식인데 티켓팅 생각을 하면 좀 조급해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과연 임영웅 소속사 물고기 뮤직에서 제작한 다큐멘터리 속에는 아티스트 임영웅의 어떤 모습이 담겨 있을까요? 또 아티스트 임영웅의 신곡은 어떤 장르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발라드가 좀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을 통해 적어주시면 활발한 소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